혹시 여러분들은 렌즈 구경 어댑터라는 것을 들어보셨나요? 렌즈 구경 어댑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렌즈 구경 어댑터의 용도는 렌즈의 지름 크기가 너무 작거나 혹은 큰 경우에 필터라던가 렌즈 앞부분에 부착하는 액세서리들을 사용할 수 없을 경우에 활용되는 액세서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액세서리를 사용하면 뭐가 좋냐? 첫 번째로는 호환성이 당연히 높아지겠죠. 예를 들어서 52mm의 렌즈 구경을 가지고 있는 렌즈를 82mm와 같은 구경으로 확장을 시킴으로써 82mm에서만 사용할 수 있었던 ND 필터라든가 CPL 필터 이런 것들을 착용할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이를 통해서 두 번째 장점으로 이어지게 되는데, 두 번째 장점은 필터를 구경에 맞게 딱 하나만 사용하면 되기 때문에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큰 이점을 보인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렌즈 구경 어댑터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upscale과 downscale이 있습니다. Upscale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렌즈 구경을 확장시켜주는 용도로 사용이 되고요. 반대로 downscale은 렌즈 구경을 축소시키는 데 사용이 되기도 하죠. 그런데 upscale 같은 케이스는 렌즈 필터를 조금 더 큰 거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면서 화각에 대한 손실도 크지 않도록 만들어줍니다. 하지만 downscale 같은 경우에는 렌즈의 화각을 축소시키고 경우에 따라서는 렌즈가 굉장히 좁아 보이게 되는 이러한 현상을 발생시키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downscale을 활용하시는 분들은 많이 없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downscale의 렌즈 어댑터를 사용하게 되면은 가운데에 뭔가 돋보기 같은 그러한 느낌의 효과를 만들어 주기 때문에 촬영 컨셉에 따라서는 의외로 활용도가 꽤 높은 그러한 용도로 사용할 수가 있기도 하죠. 렌즈 구경 어댑터를 장착한 모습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앞부분에 필터를 장착하면 되는 거죠. 결과적으로 이 렌즈 구경 어댑터, 특히 upscale과 같은 경우에는 경제적으로도 필터를 추가로 구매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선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